국민 스스로가 메이저가 되어야 하는 이유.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되었지만 아직도 국내외 상황은 혼돈의 연속이며 미래가 어찌 될 것인가 하는 불안함이 존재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국민은 알아야 합니다. 마이너가 될 것인가 메이저가 될 것인가는 우리가 직면해 있는 현실을 제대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누려온 메이저리그를 마이너들이 마이너리그로 끌어내리려 합니다. 우리는 자유를 갈망하고 국가의 존재 이유가 분명해야 온전한 메이저리그에서 살아남을 것이며 마이너리그에서 혼탁하게 살아갈 이유가 없습니다. 국가기관이라는 것들이 국가의 시스템을 망치고 국민의 삶을 나락으로 보내려는 수작을 벌이고 있는 바 민주당은 해체돼야 하고 공수처도 해체돼야 하고 헌재도 해체돼야 하고 국수본도 해체돼야 하고 서부지법은 완전히 개조하고 가장 악랄한 우리 법 연구에는 국민이 구상권을 청구하여 이자들의 망동을 심판해야 할 것입니다. 감히 헌법을 운운하며 가치를 붕괴시키며 독재와 오만으로 가득한 이들의 못된 망상을 지워버려야 하, 지워버려야 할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진정한 마이, 메이저리그이지 마이너리그가 우리의 삶이나 희망은 아닌데 여기서 분명히 짚고 넘어갈 부분은 공산화를 막아내는 것입니다. 역사적 진실을 말하지만 진실이 외면당하며 왜곡되며 사회적 구성원들 몇몇만 이 권력을 공유하며 자기들의 이익에 혈안이 되어 전체 구성원들에게 유선을 떨며 거짓된 강요로 독재의 오만이 판을 칠 것입니다. 민주와 민주주의를 외치며 살아왔다고 투쟁했다고 살아왔으니 믿어달라고 했던 자들의 파렴치함을 지난 몇 년 동안 똑똑히 경험했고 지금의 비참한 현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저녁에 발동된 국가 비상계엄은 모두가 놀랍고 어리둥절하며 정신을 못 차릴 때 수많은 사람은 거짓되고 조작된 사실을 바라보며 놀란 토끼눈으로 밤잠을 설쳤고 걱정만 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은 현명했고 진실이 무엇인지 사회가 불안정하게 돌아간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둘씩 거리로 모이기 시작했고 우리 스스로 지키자며 세이브 코리아를 외치며 나라를 바로 세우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제 민주당의 오만이 독선이었다는 것을 깨달았고 공산주의 사상이 우리 주변을 망치고 있다는 것을 목격하고 하나둘씩 민주당을 버리고 자유민주주의를 외치기 시작했으며 민주당 몰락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기 시작합니다.
국민의 외침은 이럴진데 민주당과 국민, 국가 전복 세력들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며 자기들은 승리했다며 거짓된 조작된 문서를 공수처와 국수본, 경찰을 앞세우고 서부지법이라는 행동부대를 동원하여 헌법을 유린, 유린하는 상황은 우리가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문제는 현 정부의 기능을 마비시켜놓고 단행해버린 내란은 바로 민주당과 국가 전복 세력들이 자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메이저 구성원들이 깨닫고 국가의 위기를 지키, 지키고자 합니다. 내란은 마이너가 메이저를 잡는 수단이지 어떤 멍청한 메이저가 마이너로 가려고 하겠습니까? 공정과 상식을 외면한 채 독재와 독선의 국회 권력으로 멋대로 맘대로 강제로 국가의 기능을 마비시키는데 국민의 대통령이 지켜만 보고 있어야 한다는 것은 국민을 버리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충분히 반발이 있을 것인데 왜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 비상계엄이라는 가장 강력한 수단을 결정했을까 하는 생각을 돌이켜보면 스물아홉 번의 탄핵과 정부의 각종 예산이 깎이는 상황에서 국정이 마비되는 현실에 결정할 수 있는 최후의 방법뿐이었습니다. 헌법이 유린되고 있는 상황에서 불합리한 구조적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대통령의 결단과 실행되어야 하는 안타까움을 지금 우리는 서서히 깨달아가고 있으며 자국민도 아닌 외부 세력들에게 세금이 낭비되는 사실을 알았을 때는 모든 국민이 분노하며 바로 잡으려는 마음이 더 강해져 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홀로 싸우는 동안 국민은 무관심했으며 정치에 등을 돌리고 살아왔습니다. 국민에게 진실을 알리고 오로지 국민과 함께 가야 한다는 믿음으로 결정된 국민계몽선언은 국민의 가슴을 울렸고 국가와 국민의 체질을 바꾸는 염원으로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바로 잡지 못한다면 우리는 영원히 마이너 리그 속에서 살아갈 것이며 지금까지 쌓아온 우리의 자긍심이 통째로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외세에 침탈당했던 비극적 역사에서 공부했고 경험했던 역사가 말해주듯 우리의 현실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바로 잡아갈 시기입니다. 정치는 행동해야 하고 경제는 활동해야 제대로 된 결과물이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해버리면 누군가는 해주겠지 하면 결국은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저는 삼십 년 이상을 해양 환경 분야를 연구하며 얻은 결론이 있습니다. 노력하지 않는다면 결과물은 없을 것이며 지금의 가치를 찾거나 가지지 못한다는 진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시작해야지 실패의 교훈을 얻을 수 있으며 성공의 성취감과 자신감, 환희를 얻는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이며 지금 우리가 왜 무엇을 위해 살아가며 행동할까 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쏘아올린 진실의 행진에 국가의 구성원들이 동참하여 바로 잡는다면 우리의 장래는 밝을 것이며 진정한 메이저리그가 되는 것입니다. 조작과 선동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진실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함께 행동하며 목소리를 높이고 지속 가능하고 진정성 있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참된 구성원으로 우리의 주권과 자존심을 되찾으십시다. 함께하는 힘은 누구도 막을 수 없으며 불합리를 제거하고 참된 국가의 시스템을 만들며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으며 할 수 있는 믿음과 공산 세력을 몰아내야 하는 사명감이 있습니다. 국가의 존재 이유는 구성원들의 자존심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누구를 위해 나아가는지, 무엇을 위해 행동하는지, 왜 처절하게 싸워야 하는지 분명한 이유가 필요합니다. 오늘 추운 겨울을 지나 따뜻한 봄을 맞이, 맞이하듯 국가 전복 세력들을 몰아내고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희망을 함께 이끌어 갑시다. 감사합니다.